존경하시는 대한민국 댄스 사랑하시는 남녀 팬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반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 우리 모두는 음란 동영상을 안 보시는 분들이 없어요. 음란 동영상. 나도 있으면 또 상대방 누구한테 아는 지인들한테 주고 그 지인이 또 나한테 줘요. 그래서 보게 되는데 그것도 걸려요? 그 참, 그거 본 사람이 같은 공무원인가 봐요. 그걸 고소했더라고요. 그것도 걸리나 봐요. 음란물을 보는 것도 참 희한한 세상을 사네. 아, 내가 내 걸 가지고 보는데 그거 걸리는 건 뭐예요? 누가 줘서 보내는데? 자, 참 힘드네요. 살아가는데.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방송하는 거는 이 교본에 있는 리듬짝이에요. 리듬짝. 리듬짝이 교본에 있는 댄스예요. 우리나라 오십 년대 들어온 교본에, 교본에 딱 있어요. 아마 교보문고에 가면 있지 않을까? 그런 책이, 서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댄스, 사교 댄스 이제 아홉 가지가 그게 책, 책이 있을 거예요. 최초의 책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그 댄스를 리듬짝으로 나와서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숫자가 쉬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그래서 그걸 하고 있는데 참 그게 통일이 됐다. 근데 거기에다가 뭔가를 잔발을 실어야 되겠다. 잔발을. 잔발을 실어야 되겠다. 그래서 업그레이드해서 제작해 놓은 발이 있어요. 이거는 유튜브에다가 제가 발을 공개하지 않아요. 절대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안 배우셔도 괜찮아요. 이제 그런 바보짓을 안 합니다. 저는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제 유리원장이 조금 서툴러죠. 서툴러. 지금 배우는 거니까 서툴러요. 좀 숙달이 안 됐어요. 숙달이 되면 괜찮겠죠. 그래서 원 포인트 리듬짝 잔발이에요. 타이틀이. 원 포인트 리듬짝 잔발. 카운트는 뭐 여섯 하나 해도 상관없고 하나 둘 셋 다섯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듬짝으로 해야죠. 리듬짝으로. 그런 포인트 리듬짝 잔발이에요. 원 포인트 리듬짝 잔발. 이 타이틀의 잔발이 제가 리듬짝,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아시고 배우면 평생 조상 대대로 물려줘야 될 댄스 베이직 다섯 가지가 있어요. 베이직만 다섯 가지가.
이 댄스를 저는 공개를 안 합니다. 이 말로만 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말로 홍보할 거예요. 그래서 리듬짝 하시는 분들은 반가운 소식이에요. 반가운 소식. 우리는 에, 본인들 마음이지만 우리 리듬짝, 리듬짝 하시잖아요. 리듬짝 하니까 사박을 버려야 돼요. 사박이라는 댄스는 버리고 리듬짝을 하셔야 돼요. 리듬짝 잔발을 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 이거를 배우셔서 해야 돼요. 해, 하셔야 돼요. 그래 리듬짝도 하고 리듬짝 잔발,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도 하는 거예요. 사박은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보처럼 유튜브에다가 발을 올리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 발 올리는 건 이제 뭐냐면 내가 좀 몇 년 전부터 남이 하던 발 누가 했어. 근데 그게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나대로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발을 갖다가 유튜브에다 올렸어요. 그 채널이 뭐냐면 뽕짝발, 뽕, 쿵, 쿵짝발 뭐 이런 내가 타이틀을 막 변경하면서 만든 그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구독자 팔백 명이에요. 팔백 명은 한 삼 개월도 안 돼서 팔백 명이 되더라고요. 거기에다 댄스를 많이 올렸어요. 제가 많이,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거기다가. 근데 지금 그거는 내가 쉬고 있어요. 내일 이사를 가서, 내일 이사 가서 새로 이제 방송할 거예요. 새로. 그래서 춤 박사니까 여긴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생각대로는 이제 토크쇼를 할 거예요. 거기다가. 그래서 생각대로 토크쇼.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원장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원장들이 힘들다 하면 오세요. 오셔서 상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을 할 거고 또 합니다. 현장에서 할 거예요. 유리 원장을 좀 가르치고 있어요. 숙달을. 근데 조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하고 있는데 이 댄스는 누구한테도 욕먹질 않아요. 누구한테도. 왜? 교과서에 있는 그 댄스를 거기에다가 포인트를 실었다. 포인트를. 포인트를 실어서 한 방에 욕을 먹질 않아요. 네, 그런 댄스입니다. 그래서 어, 원장들은 어떠냐면 요새 원장들 가르쳐 줄게요, 제가. 야, 너 이런 댄스가 있어. 할 줄 알아? 보지도 않고 그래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지도 않고 할 줄 알아요. 그리고 내가 보니까 춤을 못, 못 가르쳐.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근데 그렇게 해서 돈을 벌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가서 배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요지경이다. 요지경이다. 이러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얘기할 게 없죠. 내가 배워라 마라. 그리고 어디 가서 일로 와봐. 내가 좀 배워라. 난 그런 거 아니에요.
또 댄스는 있잖아요. 친한 사람들하고 배우더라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잠실모자님한테 예를 들어서 학생이 많아. 내가 잠실모자님한테 가서 이거를 좀 보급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보급을 해줄 수 있냐면, 해주는 사람이 거기 과일도 좀 사가고, 과일도 이제 모자 학원에 사가고, 아우 잠실모자님 최고예요. 아우 그 발이 이뻐요. 어떻게 해요? 아 형님 이렇게 해요. 그럼 나 이런 발인데 어때? 이렇게 해서 이거 한번 배워볼래 해야 돼요. 그렇게 비유 맞추고 해봐야 돼요. 예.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거를 해주고 나면 그 사람이 돈을 벌어먹는 내가 벌어먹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걸 가지고 된다 하면 안 해도 돼요. 원장 애들 다 끌어놔서 이, 이 춤을 대한민국에 보급하려고 그래요. 이 춤을 대한민국에 싹 이거로 다 리듬짝 잔발 두 가지만 보급하려고. 어차피 리듬짝이 통일이 됐어요. 통일이 돼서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 조잡스럽지 않고 잔발을 올려줘야 되겠다. 두 가지를. 리듬짝하고 잔발하고 이렇게 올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원포인트 잔발이야. 보지 않고는 몰라요. 그대들은. 절대 이 발을 보지 않고는 몰라요. 왜? 아기 때 춤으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천봉 춤 박사는 춤, 춤으로 태어난 사람이라고. 이게 뭐는 못해. 내 발을 숱한 발들을 올렸어요. 숱한, 숱한 발들을 올렸어요. 제일 처음에 이걸 딴딴해지면서 강의한 게 지금 팔만 명이 봤어요. 리듬짝 강의한 게. 그러면 얼마나 많이 내 춤을 추겠어요. 영상도 올라갔어. 영상에서 내가 막 이러고 추죠? 이거는 재밌으라고 추는 거예요. 왜? 내가 이런 비트로다가 이런 비트로다 춤을 추는 거다 하고 막 이렇게 추는 거예요. 이렇게 춘 거라고요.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따닥발서부터 재밌으라고 영상에서 춤이 이거다. 그냥 무슨 퍼포먼스가 말도 하고 그냥 나 나름대로 박력 있고 파워 있게 파워가 넘치게 댄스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였던 거예요. 보였어요. 근데 그 파워 넘치는 거는 내가 조정해서 하면 돼도 그냥 서서 하면 돼요. 그냥 서서 하면 돼요. 서서 하면 얌전한 거야. 얌전한 거야. 춤을 잘 관찰하시면 돼요. 여러분들한테 그런 퍼포먼스 파워 넘치게 하는 춤, 비트가 강한 춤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많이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것은 보여주지도 않을 거면 안 해요. 현장에서만 출 거예요. 왜? 현장에서 추면서 우리 유리 원장이라는 그 원장님이 어떻게?
춤이 숙달돼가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고 서로 발전해가는 거예요. 그럴 적에 어, 배워야 되겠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연락 오겠죠. 그러면 진실한 사람은 제가 가르쳐주고 진실하지 않으면 안 가르쳐, 아, 안 지도할 거예요. 지도를. 아, 그런 댄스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 정말 죽이죠. 사박 짝잔발이라는 거 없애버려야죠. 우리는. 우리는 그래서 리듬짝하고 리듬짝 잔발을 같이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이라고 이름을 줬어요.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원포인트 그냥 포인트 잔, 포인트 리듬짝 이렇게 이름 부르는 거예요. 포인트 리듬짝 이렇게 이름이 짧게 지어지겠죠. 예. 포인트 잔발 이렇게 되든가, 예. 포인트 리듬짝, 포인트 잔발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계속해서 예, 홍보해 나갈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런 식품회사, 건강식품, 뭐 옛날에 대마, 또 옷가게, 이런 조금 이제 예를 들어서 예, 메이커가 뭐 유명한 메이커는 아니고 좀 중간 정도 되는 메이커 집에서 박사님 홍보 좀 해주세요. 그래서 옷을 한 두 벌씩 줘요. 옷. 그래서 옛날에 강남에 삼성동에 그 어디죠 거기가 무슨 거기죠? 어디 삼성 옆에 아유 무역센터 옆에 뭐 어, 무역센터인가? 거기에서 <clears throat> 옷가게 하시는 분이 해서 코트도 주고 양복도 줘서 입고 홍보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대마도 홍보해보고 여러 가지들을 제가 여기서 홍보를 했어요. 홍보를. 지금 내가 이제 앞으로는 어떤 모임을 제가 많이 주선해서 한다고 그러면 나는 어디 나이키, 그 다음에 바란스, 또 엘지, 뭐 이런 스포츠 용품을 파는, 골프 용품 파는데 저는 찾아가서 협, 협찬해달라고 그럴 거예요. 협찬. 저는 그런 걸 할 수, 할 줄 아는 사람이 협찬. 내가 유튜버니까 니들 밑에다 광고 실어주겠다. 광고 실어주겠다. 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영상을 리듬짝이 나오면 많이 보질 않아요. 리듬짝을 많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잔발 나오면 조금 봐요. 잔발. 좀 잔발인지 안 봐요. 잔발도 안 봐요. 예, 안 봅니다. 그래서 자꾸 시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깜깜이로 유튜브 보지 말고 그냥 깜깜이로 춤추시면 돼요. 깜깜이로. 절대 리듬짝을 추면 뭐 만 명? 이만 명? 힘들어요. 힘들어요. 몇천 명이 끝이야. 몇천 명. 몇천 명 끝이라고. 내가 영애랑 많이 했다. 또 성채랑 했다. 그러면 많이 보죠. 아니, 많이 보죠. 예, 많이 봅니다. 천봉 박사, 오, 영애? 오, 성채? 오, 시원했어. 많이 봐요. 많이 본다고요.
어, 둘이 파워풀하네. 야, 그 여자들 둘 다 성체, 성체도 파워풀하고 누구 영애도 파워풀하단 말이야. 설악현이 잡는 발을 하고. 야, 천봉이는 잘 어울리네. 많이 본다. 제가 홀몸이 아니라 못하는 거죠. 못하는 거죠. 자, 그리고 과거에는 오빠, 유튜브 없을 적에 오빠 나 춤 한번 춰줘. 이런, 이제 내가 인천 살았으니까 서울서도 오고 경기도에서 많이 찾아왔어, 저를. 어린 나를. 춤추려고 서 있었어요. 예, 캬바레에서. 신신 캬바레에서. 그러던 천봉이에요. 예, 그러던 사람이에요. 그런 시절을 다 보냈던 사람이기 때문에 별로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댄스 경기도 없어요. 카페 경기도 없어요. 카페. 카페들이 제대로 움직이는 데가 없어요. 왜? 시연할 사람이 없어요. 시연. 시연할 사람이 없고, 왜? 나와서 시연하자니 유부녀야, 유부남. 집에서 걸리면은, 엊그제 방송했죠, 제가. 전화가 뛰고 왔다고. 박사님이세요? 예. 누구세요? 아, 박사님 그 구독자예요. 잘 알아요. 저 얼굴 보시면. 그래서. 예, 그래요? 그래서 전화 오더니, 아니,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싸워요. 왜요? 그랬더니, 아, 며느리가 유튜브에서 제 시연하는 영상을 봤대요. 그렇다고 아버지 춤춘다고 아들이 뭐라 그래 싸웠대. 가정불화가 났대. 예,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도 그런 건지 모르지만 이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집에서 하시는 분들, 자식 키우는 사람들은 절대 시연을 안 합니다. 그 시연할 사람들이 줄어들어요. 천봉이가 해? 천봉이 매일 하는데 뭐 또 봐. 안 봐요. 매일 하잖아. 근데 다른 춤을 춰. 내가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이다. 그러고 타이틀 달고 한단 말이야. 그럼 무척 많이 봐요. 그리고 봐야 되고, 이 춤은. 이 댄스는 봐야 돼요. 옛날엔 과거에는 제가 돈을 받고 무조건 돈 받고 시연했어요. 출연료를 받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야, 시연 한번 하자. 이거는 못 하겠어요. 이거는 못 하겠어요. 안 하죠. 못 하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시연할 기회가 있으면 원포인트 리듬짝 장발을 할 것입니다. 할 것입니다. 그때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있죠. 있는데 그래서 시연할 사람들도 없고 또 카메라맨을 불러서 유튜브를 찍자니 카메라맨이 한 세 명 있어, 네 명에서 한 명 쭉 돌아가시고 한 명은 누구?
그 사람은 나이가 또 고령이라 이제 손을 띄었어요. 이 두 사람이 있는데 사십만 원씩을 주고 이걸 찍는다? 비싸. 비싸니까 못 하는 거예요. 만 오천 원을 받아가지고 사십만 원 주고 나면 없어요. 카페가 적자예요. 그러니까 운영을 못 해요. 그래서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운영이. 여러분들 그래서 자꾸 소멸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줄모도, 사줄모가 보면 회장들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회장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는데 거기는 한 달에 한 번씩 초에 해요. 하는데 이 시연 영상 찍고 그런 건 못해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하기로 해서 두 달에 한 번 할 거예요. 왜? 그냥 뭐 번개 모임? 번개 모임식으로다가 한 달 첫 번째 주에 하고 다음 주에는 정상 모이고 이렇게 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 뒤에서 시연할 사람을 또 많이 추천하고 대달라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야, 시연 좀 해라 할래? 이렇게 해서 또 저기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그 그만하죠. 그런 거를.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댄스방이 침, 침몰하고 있는 거예요. 침몰. 침몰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댄스가 새로 나와야 돼요. 새로 나와야 되는데 카운트가 다 나와서 나올 게 없어요. 근데 저는 새로 나온 거예요. 새, 저, 여러분들이 못 보셨으니까 새로 나온 거죠. 근데 욕을 먹어야 될 댄스가 아니잖아요. 리듬짝이니까. 리듬짝 새로 만든 거지. 새로 만든 댄스지. 여러분들은 꼭 와서 배워야 돼요. 못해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원 포인트에 리듬을 쉴 수가 없어요. 리듬을. 절대 못 실어요. 이거는 엇박으로도 할 수 있고 정박으로도 할 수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예. 속도가 딱 맞아야 돼요. 속도가. 속도가 안 맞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예. 그 인내를 가지고 속도 조절을, 속도, 속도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런 댄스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댄스를 언젠가는 공유, 공유를 하게 되겠죠. 세월이 가면. 안 되면 마는 거죠. 저는 그래서 깔끔하게 리듬짝이고 리듬짝 잔발이다. 요렇게 두 가지만 하고 사박은 아니다. 사박이라는 건 버려야 된다. 우리는. 우리는 버려, 버리자. 우리 리듬 짝 댄스 하시는 분들은 사박은 버리고 육, 육 포인트 원박 포인트 잔발로 리듬짝 잔발로 가야 된다. 근데 배워야 됩니다. 원 포인트 실어야 되니까 배워야 돼요. 무조건 배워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유리원장을 지금 숙달시키느라고 제가 이제 어리 어, 지하철에서 몇 번은 이제 지도했지만 이제 현장에 가서 이제 해야죠. 현장에 가서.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방송을 마치면서 원포인트 리듬짝 잔발 관심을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는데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에, 생각을 우리는 하고 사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삐돌이가 다들 삐돌이거든요. 잘났다고 그러는 걸 좀 고치면 돼요. 조금만 고치면 돼요. 예, 그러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댄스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어. 저만침. 저만한 식견이 없어요. 알아줄 사람이 누가 있나요? 매니아들은 저밖에 모르는데 가기만 하면 박사님 그 춤 아주 재밌게 췄어요. 파워 넘치게. 어떤 분은 출 때마다 맨날 그 춤이 다른데 어떻게 다르게 추세요? 그런 사람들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가르쳐주세요. 근데 지방이에요, 지방. 학원이 없어 못해. 그래서 봐서 이래. 내가 학원 하나 그러면 유리원장을 내세울까? 아, 내세우자니 그 가정이 안 좋을 것 같아. 유리원장을 내세우면 가정이 안 좋을 것 같아. 유리원장이 어느 학원을 지금 얻어서 운영합니다. 그럼 많이 와요. 많이 온다니까요. 많이 와요. 저는 압니다. 아는데 전, 전 편하겠죠. 근데 그런 대로 빠지면 안 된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죠. 아니, 때가 덜 묻었으니까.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